이거 하나면 만사형통. 정기장 암기신공. 델타-델타 결선의 장점. 이 문장은 리듬으로 잘 기억해 주시고 1. 3고조파 전류가 델타 결선 내를 순환하므로 정현파 교류전압을 유기하여 기전력의 파형이 왜곡되지 않음. 2. 1대 고장 시 나머지 2대로 V결선하여 사용 가능. 3. 선전류는 상전류의 루트 세바의 임으로 대전류에 적합. 한 번 더 하시고 델타-델타 결선의 장점. 이 문장은 리듬으로 잘 기억해 주시고 1. 3고조파 전류가 델타 결선 내를 순환하므로 정현파 교류전압을 유기하여 기전력의 파형이 왜곡되지 않음. 2. 1대 고장 시 나머지 2대로 V결선하여 사용 가능. 3. 선전류는 상전류의 루트 세바의 임으로 대전류에 적합. 이건 그냥 한 번 더. 델타-델타 결선의 장점. 이 문장은 리듬으로 잘 기억해 주시고 1. 3고조파 전류가 델타 결선 내를 순환하므로 정현파 교류전압을 유기하여 기전력의 파형이 왜곡되지 않음. 2. 1대 고장 시 나머지 2대로 V결선하여 사용 가능. 3. 선전류는 상전류의 루트 세바의 임으로 대전류에 적합.
전기는 암기가 아닌 리듬이다. 정기장 교실에서 전기의 리듬을 배우세요.
정기장 암기신공.